안녕하세요. 따따블 뉴스 송너프입니다. 저는 여러분께 이번 주말에 있었던 흥미로운 너프전쟁 소식을 전해드릴 송너프 앵커입니다. 지난 4월 12일 토요일 분당서현에 위치한 베리타스 아레나에서 스릴 넘치는 엘리트 배틀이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엘리트 배틀에서는 스페셜 게임으로 암전 상황에서의 야간 전투가 펼쳐져 어둠 속에서의 긴장감이 한층 더했습니다. 현장을 취재한 박총알 기자입니다.
어둠이 내려앉은 베리타스 아레나는 LED 불빛으로 반짝이며 화려한 전투의 장으로 변모했습니다. 각 팀은 저마다의 색깔이 담긴 LED 머리띠를 착용하고 상대방의 불빛을 쫓는 치열한 전투를 벌였습니다. 이번 야간 전투에서는 특히 조명 관리와 시야 확보가 승패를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참가자들은 빛의 움직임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빠른 속도로 전장을 횡단했습니다. 벽과 장애물을 활용한 교묘한 전략들이 곳곳에서 펼쳐지며 상황에 따라 다양한 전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심판은 각 팀의 전략적 선택과 개인의 기량을 평가하며 공정한 진행을 위해 꼼꼼히 전투를 모니터링했습니다. 이날의 스페셜 게임은 참가자들에게 색다른 경험을 선사했을 뿐만 아니라 관람객들에게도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을 보는 듯한 몰입감을 제공했습니다. 이상 따따블 뉴스 박총알이었습니다.
이번 엘리트 배틀에서는 전투의 흐름을 크게 뒤흔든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전투 중 총알 투척이 시도되면서 논란이 일어난 것인데요. 블래스터 대신 손으로 총알을 던지는 행위가 과연 경기의 공정성을 해칠 수 있을지에 대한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참가자들 사이에서 발생한 이색적인 상황에 대해 더 자세한 소식 김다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4월 12일 분당 서현의 베리타스 아레나에서 열린 엘리트 배틀에서는 총알 투척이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많은 참가자들이 블래스터 대신 손으로 총알을 던지는 행위를 시도했는데 심판이 이를 즉각 제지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참가자의 전략적 판단을 흐리게 할 수 있으며 전체 경기의 공정성을 저해할 가능성이 있기에 주최 측은 심각하게 이 문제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한편 흥분한 일부 참가자는 한꺼번에 움켜잡은 총알을 난사하는 볼썽사나운 모습까지 보여주어 참가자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내었습니다. 첫 번째 투척이 이루어졌을 때 관중들은 그 상황에 일순간 경악했습니다. 참가자 두 손으로 엄청난 양의 총알을 움켜잡고 마치 폭풍처럼 마구 던져 쏟아내는 그림을 연출했습니다. 이 모습은 경기를 단순히 재미있게 만들어주기보다는 오히려 웃음거리가 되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계속되는 논의의 결과가 궁금해지는 가운데 주최 측은 다음 배틀에서 명확한 결정을 내릴 계획입니다. 이상 따따블 뉴스.
너프 배틀에서는 더욱 대규모의 흥미진진한 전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경기도 광주 오포의 비바아레나에서 펼쳐질 24명 규모의 그랜드 배틀이 바로 그것인데요. 저희 따따블 채널에서도 실시간으로 현장을 취재하고 생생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따따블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